오늘은 미국 역사 이야기 중에서 제4대 대법원장이었던 존 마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존 마셜 대법원장은 존 애덤스 대통령의 마지막 해에 대법원장으로 임명이 되어서 35년간 대법원장으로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존 마셜 대법원장은 총 5명의 대통령과 함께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퍼슨 대통령, 메디슨 대통령, 먼로, 존 퀸시 애덤스, 그 다음에 앤드류 잭슨이라는 5명 대통령과 일을 같이 했습니다. 그리고 비록 제4대 네 번째 대법원장이었지만 존 마셜이 미국 대법원의 기틀을 잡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마셜은 미국 헌법이 여러 주의 뜻을 반영한 것이 아니라 미국 국민 전체의 뜻을 반영한 것이라는 의견을 갖고 있었고, 또 이러한 의견은 그 미국 건국 당시에 두 정당으로 대두하게 된 정당 중에 하나인 연방주의자 Federalist의 견해로 이 견해는 마셜이 내린 많은 대법원 판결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Federalist하고 그 반대되는 당파, Republicans라고도 불리고 Democratic Republicans라고도 불리고, 처음에 이제 Anti-Federalist로서 연방주의자들을 반대하는 사람들의 모임으로 시작을 했는데, 이 두 정당 당파 간의 대결이 결국은 이런 어떤 면에서는 나중에 남북전쟁의 배경이 되기도 합니다. 마셜의 업적 중에 하나는 사법부의 독립, 미 사법부의 독립을 확립을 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 원래 영국에서부터 미국의 법학과 법률 관행, 재판 관행은 수입이 된 것인데, 원래는 이런 높은 법원의 판사님들은 각자 자기 의견을 써서 판결을 내릴 때 각자 자기 의견을 발표하는 것이 오래된 관행이었습니다. 그런데 마셜이 미국의 제4대 대법원장이 되면서 그러한 관행을 중지시키고 마셜은 대법원의 의견을 하나로 통일해서 발표하는 그러한 관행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셜의 임기 처음 10년 동안은 그러한 그 하나의 판결문은 대법원장 자신이 이를 공표했었고요. 그래서 이것이 가져온 이러한 변화가 가져온 효과는 대법원의 판결이 예전에 비해서 그 최종성, finality에 있어서 좀 더 강한 힘을 갖게 되었습니다. 하나의 판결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 개의 의견이 아니고.
그리고 그 조셉 스토리라는 다른 대법관이 임명된 것은 1811년인데 그때 이후로는 이제 마셜 이외 다른 대법관들도 판결문을 읽는 것에 참가하게 됐지만 여전히 중요한 판결은 마셜 대법원장이 직접 챙기고 판결문을 읽었습니다. 그래서 마셜 대법관이 관여했던 판결들을 모아놓으면 그야말로 미국 헌법의 교과서 같이 보입니다. 초기의 교과서, 초기 판례들의. 그래서 아마도 제일 유명한 마셜 대법원장의 판결은 마버리 대 메디슨이라는 판결이었고 일반적으로 이것은 미국 대법원이 judicial review, 사법심사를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원칙을 세웠다고, 즉 법원, 사법부가 입법부의 행위나 행정부의 행위를 위헌이라고 선언할 수 있는 그러한 권한이 있다라는 원칙을 확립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이 이전부터 그러한 이론이라든가 원칙이 없었던 것은 아닌데 예, 존 마셜 대법원장이 이 원칙을 확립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미국 정부가 헌법에 쓰여져 있는 권한만 갖는가 아니면 그 이외에도 필요한 권한이라면 이를 갖고 있는가라는 문제가 대두됐을 때 존 마셜 대법원에서 맥클러 대 메릴랜드 법 판결이 나왔고 거기서 좀 넓게 아마 그것은 알렉산더 해밀턴이 주장하던 바였는데 반대로 토마스 제퍼슨은 헌법은 그야말로 거기에 쓰인 것에만 국한해서 해석을 해야지 그거를 벗어나기 시작하면 밑도 끝도 없다라는 반대 의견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연방 문제, Federal Question의 문제에 있어서는 연방 대법원이 주 대법원에 대해서도 관할권을 갖는다는 원칙도 이 존 마샬 대법원장의 이 관여한 판결에서 나왔습니다. 그다음 예.